자, 어느 공원의 세 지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분수대를 만들려고 한다. ABC의 위치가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분수대와 각 지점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구하라. 그러면 얘를 우리가 뭐 해주면 돼? 좌표 평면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어요?
예,
자, 그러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 어디가 X축이고 어디가 Y축인지. 근데 X축은 동일할 거야. 얘를 X축으로 잡는 게 맞겠지. 그죠?
예,
그럼 Y축 어떤 사람은 이걸 Y축으로, 어떤 사람은 얘를 Y축 잡는 사람이 있겠죠. 나는 그냥 여기를 Y축으로 잡을 거야. 이해됐어요? 됐냐?
예,
자, 그럼 얘는 뭐야? A는 0,0이 되겠죠. 좌표가. 원점.
예,
B의 좌표는 이 거리가 4래. 그럼 얘의 좌표는 4니까 얘 4,0이 되겠지.
예,
그럼 C의 좌표는 오른쪽으로 1, 위로 1 올라갔어. 1,1이 되겠지.
예,
자, 그런데 세 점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같은 거리에 지금 분수대를 만든다 그랬어.
예,
그 분수대를 점 P라고 할 거야, 위치를.
예,
이해됐어? 그럼 점 P의 위치는 AP의 거리나 BP하고의 거리나 CP하고의 거리는 다 동일해야 되겠죠.
예,
같은 거리에 분수대를 놓는다고 했으니까.
예,
맞아요? 그럼 P의 좌표도 뭐야 지금? A, B로 잡아야 되겠죠.
예,
X좌표, Y좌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맞냐? 그럼 AP의 거리는 뭐야? 루트 A 빼기 0의 제곱 A제곱이 되겠죠?
예,
B 빼기 0 B의 제곱이 되겠지? 는 루트. 그러면 이제 BP의 거리 A 빼기 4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0은 B니까 B제곱이 됐겠지. 맞냐? 는. 그럼 CP의 거리는 A에서 2를 뺀 제곱, B에서 2를 뺀 제곱의 합과 같겠죠. 이해됐어요?
예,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얘랑 얘랑 하나 같다. 얘랑 얘랑 같다. 만약에 안 풀리면 세 번째, 첫 번째 갖다 넣어줘야 돼. 이해됐어?
음,
이해되냐? 일단은 얘 두 개를 풀 건데 루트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풀면 되겠지, 일단. 맞냐?
예,
야, 근데 생각해봐. B제곱은 사라져버리겠네. 루트가 없어졌다면.
예,
이항하면, 맞아? 그럼 남아있는 건 뭐야? A제곱과 A-4의 제곱이 같다가 되겠죠.
예,
그럼 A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6과 같다죠.
예,
A제곱 사라지겠네. 그럼 8A는 16. 어라? A는 2라는 게 바로 나왔네. 그렇죠?
예,
이 두 개를 풀 거야. 바로 집어들 거야. 루트가 없어졌다고 생각할 거야. 2 빼기 4는 마이, 제곱은 4가 되겠죠.
예,
더하기 B제곱. A가 2면 빼기는 1, 제곱은 1이 되겠죠. 더하기 B-1의 제곱과 같다가 성립하겠죠.
예,
전개 4 더하기 b제곱은 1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b 더하기 1. B제곱도 없어지겠죠.
예.
마 2b 이항하면 2b, 상수는 2 빼기 4, 마 2가 됐겠죠.
예.
B는 마 1. 따라서 P의 위치는 A, 2, B는 마 1. 얘가 되겠죠.
예.
자, 그런데 분수대와 각 지점 사이 거리를 물어본 거지 얘 좌표를 물어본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근데 거리가 다 똑같다면서. 그러니까 하나의 거리만 구하면 되겠네.
하나, 예.
아무거나. 그렇죠? 나는 A라는 좌표 0,0과 2, 마1의 거리를 구하면 다 똑같겠지, 거리는. 그렇죠?
예.
그러면 루트 2에서 0을 빼면 2, 제곱은 4가 될 거고, 더하기 마1에서 0 빼면 마1, 제곱은 1이 됐겠죠.
예.
루트 5가 되겠죠.
오.
이해되냐? 답은 루트 5 킬로미터가 정답. 이해됐어요?
예.